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어떤 점 때문에 연락 주셨을까요?
아, 저는 동작구, 서울 동작구 노량진에 있는 우성 아파트를 하나 있는데, 향후 전망이 어떤가 싶어가지고요.
네.
저는 서울, 예, 거주하고 있는데 서울 외곽 쪽으로 한번 옮겨볼까 싶은 생각에 이 아파트 향후 전망이 어떤지.
음, 지금 거주 중이신 거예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연락 잘 주셨고요. 지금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노량진 여기 요즘 우성 아파트 많이 올랐을 텐데요.
별로 다른 데 요즘 새 아파트만 주로 많이 오르지 이 아파트는 별로 안 오른 것 같아요.
네. 별로 안 올랐으면 얼마 올랐어요? 이 년 전보다, 이 년 전보다.
글쎄 언제부터 이 년 전보다는 한 배 정도?
배?
네.
<laughs> 그게 안 오른 거예요? <laughs> 엄청 오른 거죠. <laughs> 이 년 사이에 배가 올랐으면 그거 저기 회사 다니면서 예.
예. 아니 근데 요즘 다른 아파트들은 좀 이렇게 새 아파트 위주로 많이 올라가던데 이 아파트는 이제 한 이, 삼, 한 이십 년 돼서 그런지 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없더라고요.
예. 그쵸. 예. 그리고 여기가 좀 약간 언덕이잖아요. 올라가는 길들이.
아, 다른데, 예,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네. 뭐 신동아보다는 좀 입지적으로 낫죠. 예.
맞아요. 예, 밑에 있어요.
예. 예. 신동아보다는 낫고, 어, 그래도 노량진 우성이 좋습니다.
예.
예. 여기가 옛날에 제가 여기 그 노량진 역 쪽에를 이제 자주 가고 그랬었는데, 그러면 이 우성 아파트의 미래 가치는 어떠냐 이 얘기잖아요. 그죠?
네네.
예. 우선 바로 옆에가 노량진 뉴타운이죠. 예?
뉴타운 있죠. 네네. 예, 예.
예, 노량진 뉴타운. 아직 속도는 빠르지는 않지만, 그죠?
예.
예.
느려요. 예, 예.
대신 동작구청이 장승배기역 쪽으로 옮기죠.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행정, 행정타운이 생깁니다. 예, 지금보다 더 훨씬 더 좋게 이제 행정타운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죠?
예.
그러면서 노량진 역세권 상업시설도 마찬가지로, 예, 개발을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노량진 뉴타운 개발을 하면서 이주도 이제 계속 나올 거고, 그죠?
아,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이주해야 되니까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갖고 계셔도 되는데, 좀 전에 뭐 어디 서울 외곽 지역으로 나간다고요?
아, 네. 이게 그쪽에 앞에 뉴타운 되고 뭐 그 말만 있지 별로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없길래 차라리 그냥 이게 움직임이 계속 이제 올해 제 생각에는 이제 올해에 대해서나 움직임이 없나 싶어가지고 움직임이 없을 바에는 외곽 지역으로 차라리 나갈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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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이 년 동안에 배 올랐는데 뭐가 안 움직여요? 움직인 거 다, 제가 볼 때 다 움직인 거구만요.
아니 요 근래 와서 요즘 요즘 다른 데는 많이
아, 요즘 와갖고 오르는 데가 어디 별로 없잖아요. 그쵸? 요즘 와갖고는 하도 정부 규제가 너무 세니까.
예.
예, 찾는 사람도 좀 적고 그렇잖아요. 그게 안 오르는 게 뭐 바뀜이 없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요쯤인데, 자, 바로 옆에 여의도가 있고 그 다음에가 용산이고, 예, 여기가 한남 뉴타운이에요.
용,
지금 이 마, 마용성 잡는다고 그러잖아요. 용산. 여기 또 개발을 하게 되면 이제 내년부터 시작이 될지 내후년부터 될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개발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여기가 가격이 엄청 오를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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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여기 딱 와갖고 노량진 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오면 되는데 여기 직장인들이 많이 늘어난다고 그러면은 앞으로 배후 수요가, 수요가 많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 아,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여의도 지역에 있는 직장인들 용산, 여기 영등포 쪽으로 가면 아파트 비싸고, 예? 신길 뉴타운 가도 비싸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구호선 타고 강남 쪽으로 올려다가 여기 오는 거잖아요. 예, 흑석동 가면 너무 비싸니까. 예, 중간에 딱 오는 거죠. 여의도에서 직장인 다닌다고 그래갖고 다 부자는 아닐 거예요. 예, 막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제 사회 초년생도 있을 거고, 그쵸? 그런 사람들은 조금 그래도 저렴한 아파트에 가서 살기 때문에 앞으로 수요는 계속 늘어나요. 여기도. 절대로 서울 외곽으로 가지 마십시오.
예, 예. 그러면 가지고 있을까요, 그냥?
예? 떠나는, 떠나는 순간 못 들어옵니다. 아니, 진짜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진짜예요. 가지 마십시오. 앞으로 여기가, 여기가 용산하고 여의도 개발 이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이라서, 예?
예, 네, 예,
예, 절대 떠나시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